어머, 너네 남편이 잠자리를 거부해? 너한테 이제 매력을 못 느끼나 보다. 어쩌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매력이 떨어졌기 때문에, 더 이상 이성으로 느끼지 않기 때문에 내 짝이 나와 섹스하는 것을 꺼려한다고요. 그런데 여러분, 성 전문가에 따르면 이것은 절대 주된 이유가 아니라고 합니다. 실제로 많은 남성들이 다른 이유에서 관계를 거부하는 거죠. 미국의 섹스 therapist 로리 제이 왓슨은 자신의 글에서 남자가 관계를 거부하는 이유를 소개하는데요. 너무나 유익한 정보라 여러분과 공유하고자 준비해보았습니다. 지금부터 그 세 가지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학개론 구독 버튼 누르고 들어가 볼까요? 섹스를 거부하는 이유 첫 번째, 일에 푹 빠져있기 때문에. 일에 강하게 몰두하고 있는 경우 강하게 몰두한 만큼 상대적으로 배우자, 연인의 관심이 줄기 때문에 성욕을 느끼지 못할 수 있다고 합니다. 회사에서 인정받고 승진하고 돈과 명예를 얻을수록 일에 더 푹 빠지며 명예욕에 더 집착하게 되는 거죠. 물론 우리가 매력이 없어서 그런 것도 아니고 바람을 펴서 그런 것도 아니니 다행이긴 한데 자꾸 관계를 가지기 싫어하니 이런 경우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두 가지 해결법이 있는데요. 첫째로 여러분이 먼저 남편의 일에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면 됩니다. 이 사람이 지금 어떤 프로젝트를 맡고 있는지, 어떤 부분에서 성취감을 맛보고 있는지 이야기를 들어봐 주시고 함께 공감해 주시고 기뻐해 주시고 자랑스러워 해주세요. 이렇게 되면 남편분도 함께 공유할 수 있다는 거에 기뻐할 거고 여러분 스스로도 남편분의 상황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두 번째로는 둘만의 시간을 갖자고 요청하는 것입니다. 남편분께 부탁해서 매일매일 특정 시간에는 핸드폰을 꺼놓고 서로에게만 집중하자고 해보세요. 일주일에 한 번씩 밖으로 나가 바람을 쐬며 데이트를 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될 수 있겠죠? 섹스를 거부하는 이유 두 번째, 혼자 하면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몇몇 남성분들은 상대방에게 의지할 때 자신의 존재에 대해 위협을 느낀다고 합니다. 타인에게 의지하는 순간 자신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연약한 존재가 되어버린다고 생각하죠. 그래서 자신을 지키기 위해 상대방에게 의지할 필요도 없으며 의견을 맞춰줄 필요도 없는 자위를 더 선호하게 된다고 합니다.
흥미롭게도 이분들이 타인에게, 심지어 여러분들에게까지 의지하지 않으려는 이유는 남자는 강해야 한다는 사회적인 편견, 그리고 그것을 강요했던 부모님의 양육 방식 때문이라고 합니다. 만약 여러분의 짝이 이런 경우라면 여러분이 먼저 의사를 내비쳐 주셔야 합니다. 우리 둘의 행복한 결혼 생활에 있어서 섹스는 꼭 필요한 부분이라고. 당신을 이해하지만 자위를 하면서 성욕을 푸는 것은 멈춰줬으면 좋겠다고 너그럽게 말해야 합니다. 이런 말을 함과 동시에 여러분 스스로는 짝을 이해하고 공감하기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시간이 걸리겠지만 마음을 열고 배우자, 연인이 나에게 의지할 수 있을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섹스를 거부하는 이유 세 번째, 발기부전, 조루 등 성기에 관한 문제 때문에. 다양한 원인으로 발기부전, 조루 등의 문제가 생기지만 이 문제를 갖고 있는 분들의 공통점은 두려움 때문에 섹스를 멀리한다는 것입니다. 이 경우엔 나이에 따라 적절한 해결책이 필요한데요. 우선 중장년 분들의 경우엔 나이가 들면서 실제로 성욕이 감퇴하는 경우가 많으니 비뇨기과에 방문해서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검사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또한 이외에도 두 분이서 성적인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하셔서 서로의 욕구를 표현하는 것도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부끄러울 수도 있겠지만 성적 흥분을 느끼고 싶은 여러분의 마음을 솔직하게 표현해보세요. 단 중요한 것은 상대방이 압박을 느끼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젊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정상임에도 불구하고 성기에 관한 문제가 나타날 수도 있는데요. 이 이유는 바로 관계 도중 짝의 반응에 지나치게 신경을 쓰고 불안을 느껴서 그런 거라고 합니다. 이 경우에는 여러분의 짝보다는 여러분의 마음가짐이 문제를 해결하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짝이 불안을 덜 수 있도록 관계를 가질 땐 항상 친절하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대해주세요. 그리고 짝이 도움을 필요로 한다면 언제든 마음을 열고 도와주세요. 관계를 가질 때마다 남성분들이 꼭 절정에 도달할 필요는 없다는 말을 해주시는 것도 아주 효과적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도움이 되셨나요? 혹시라도 이 세 가지 이유에 아무것도 해당하지 않고 시간이 흐를수록 갈등만 더 깊어진다면 꼭 전문가를 찾아가실 것을 추천합니다. 남사스럽기도 하고 부끄럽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용기를 낸다면 여러분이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짧은 시간 안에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주제와 관련된 다양한 생각, 의견이 있다면 언제든 댓글 남겨주세요. 저는 멋진 사랑을 꿈꾸는 여러분들을 위해 더 좋은 정보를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잊지 마세요. 사랑도 공부가 필요합니다.